오늘 말씀에 우리 18절을 한번 봅시다. 발람이 발락의 신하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발락이 그 집에 가득한 은금을 내게 줄지라도 내가 능히 여호와 내 하나님의 말씀을 어겨 덜하거나 더하지 못하겠노라. 여러분이 이 말씀을 읽을 때 이 발람이 하는 말인데 어떻게 보이십니까? 첫째는 그 집에 가득한 은금을 내게 줄지라도 나는 그런데 관심 없다, 그런 얘기죠. 난 물질에 대한 욕심이 없다 하는 얘기죠. 정말 이 사람이 물질에 대한 욕심이 없는 사람일까요? 이 사람만큼 물질에 대한 욕심이 큰 사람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가지 말라고 그랬죠. 그런데 이 물질에 대한 욕심이 가득하다 보니까 자꾸 가고 싶은 거예요. 한 나라의 왕이 자기의 명성을 듣고 초대를 했어요. 이 모압이라는 나라가 지금 망할지도 모른다고 하는 이 굉장히 큰 위기 상황 속에서 어떻든 이 발람을 초청을 해서 이스라엘을 저주해가지고 이겨보려고 하는 이런 상황에 있기 때문에, 자, 이 국가적인 위기 상황 속에서 이것을 해결해 줄 사람으로 믿는 이 발람을 초청하는데 보통의 액수를 말하는 게 아니죠. 지금 여기 말하는 대로 집안에 은금을 가득 채워줄 수도 있는 제안입니다. 그런데 나는 그런데 관심 없다고 이렇게 말하거든요. 예, 여러분, 하나님이 이것을 모르실까요? 아실까요? 하나님이 아시기 때문에 첫 번째 제안을 거절하게 했는데 두 번째 제안이 왔을 때 이걸 쉽게 거절을 못하는 이 발람을 보면서 그래, 그럼 가라, 그렇게 하시지만 여러분, 하나님의 본심은 가지 않는 거예요. 그죠? 그러나 이 사람의 욕심이 자꾸 가기를 원하기 때문에 그럼 가 했는데 그가 진짜 나귀를 타고 길을 나서니까 이번에는 하나님의 사자를 보내서 칼을 들고 그 앞길을 딱 막고 서 있죠.
여러분, 하나님이 진짜 허락하는 게 아니잖아요. 진노하셨잖아요. 그죠? 그런데 지금 우리가 이런 표현해요. 우리도 욕심에 눈이 먼다. 에? 욕심이 가득하면 눈이 멀어서 볼 것을 보지 못하고 들을 것을 듣지 못하고 판단력이 흐려지는 거예요. 이 발람이라는 사람이 지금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 발람은 첫째는 욕심이 가득한데 그걸 위장하고 있어요. 자기는 안 그런 척하고 위장합니다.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우리가 18절 중간부터 또 보할 것은 내가 능히 여호와 내 하나님의 말씀을 어겨 덜하거나 더하지 못하겠노라. 이게 말을 들어보면 굉장히 믿음이 좋은 사람 같잖아요. 특별히 여기 하나님을 뭐라고 말합니까? 여호와 내 하나님이라고 말하죠. 이 사람이 정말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처럼, 하나님을 자기 하나님으로 삼은 사람처럼 보이고요. 하나님이 하신 말씀 그 이외에 더하지도 않고 빼지도 않겠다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 보면 정말 제대로 된 믿음을 가진 사람처럼 얘기해요. 그러나 여러분, 이 사람은 절대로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가는 선지자가 아닙니다. 거짓으로 위장하고 있는 거짓 선지자이고 사실 하나님의 선지자가 아니라 마귀의 종노릇 하고 있는 자에 불과한 겁니다. 여러분, 세상에는요, 어느 시대나 어디에나 거짓 선지자는 너무나 많아요. 그죠? 제발 여러분, 거짓 선지자에 속지 않기를 바랍니다. 얼마 전 JTBC 뉴스에서 어떤 목사에게 아주 심하게 사기를 당한 어떤 부인에 관한 이야기가 뉴스로 나왔는데요. 이 여인은 남편이 병이 들어서 오랫동안 간호를 하며 살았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그 답답한 마음에 기도원을 찾아간 것 같아요. 경기도에 어디에 있는지는 모르지만 경기도에 있는 기도원 원장을 찾아갔는데 사진을 보니까 기도원이 꽤 커요. 근데 이 원장이라고 하는 사람이 목사이고 저 캄보디아 선교를 열심히 한다고 하는 사람인데 이렇게 찾아온 집사님을 보고 자기가 과거도 다 알고 미래도 아는 그런 투시의 은사를 하나님이 주셨다고 하면서 헌금을 시켜요. 하나님을 위해서 헌금을 하라고. 그럴 때 이 부인 집사님이 헌금을 한 1,000만 원 처음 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자꾸 오니까, 찾아오니까요, 이제 이 여인을 어떤 식으로 이제 하냐면, 내가 보니까 너 이제 남편하고 헤어져라. 그리고 네가 사모야, 사모. 나하고 캄보디아 가서 같이 살자. 내 캄보디아 선교사에 이사장 시켜줄게. 그러면서 자꾸 이런 걸 뭐라고 해요? 가스라이팅이라고 하지요. 근데 거기에 그냥 넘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자꾸 이제 헌금을 하게 하는데 돈이 없다고 하니까 대출을 받아서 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위해서 하는데 이런 것도 못하냐고. 근데 그런 말을 다 또 듣고 2억 4천을 갖다 바쳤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기도원 원장이라는 사람이 자기 캄보디아 선교하러 간다고 해놓고 인천에 있는 어느 병원에 가서 딱 입원해 있는 거예요. 근데 아무리 기다려도 안 오니까 이 여자 집사님이 그때서야 제정신이 들었는지 고발을 했어요. 여러분, 이게 나이도 꽤 먹었고요. 그 기도원도 꽤 크게 만들었고요. 캄보디아 선교를 다니면서 그때까지만 해도 아마 그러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 하나님이 다양한 은사를 주시면서 기도원을 이렇게 만들고 운영하려면 웬만큼 기도를 많이 하지 않으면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아마 꽤 괜찮게 사역을 했었던 것 같은데 언제부턴가 변질이 됐겠죠. 그리고는 정말 안타까운 마음과 심정을 가지고 기도원에 찾아와서 은혜 받으려고 하고 힘을 얻으려고 하고 문제를 해결받으려고 하는 이런 참으로 너무나 안타까운 사람을 이걸 완전히 농락하고 갈취하고 사기를 치는 것 아닙니까?
이런 이야기들이 너무나 자주 뉴스에 오르내리는 것을 우리는 봐요. 그런데 여러분, 모든 나라, 모든 시대에 어디를 가든지 이런 거짓 선지자는 너무나 많습니다. 그런데 그 거짓 선지자를 따르는 사람들 또한 많아요. 북이스라엘의 아합 왕 시대에 남왕국의 여호사밧 왕하고 친하게 지내게 됐고요. 그래서 그들이 함께 저 아람 사람들을 치러 가는데, 여러분, 여호사밧 남쪽 왕이 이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인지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일인지 한번 선지자들을 통해서 좀 하나님의 뜻을 들었으면 좋겠다. 그래서 아합 왕이 선지자들을 다 초청했는데요. 많은 무리가 왔는데 다 거짓 선지자였어요. 그런데 여러분, 이 아합 왕과 그 신하들은 그 거짓 선지자들을 따르잖아요. 그들이 진짜 선지자인 줄 알고 계속 따르면서 일 있을 때마다 가서 묻고 그들이 하는 말 잘 듣고 대접해 주면서 살았잖아요. 근데 진짜 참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는 참 선지자의 말은 듣기 싫어했어요. 왜? 좋은 표현을 안 하니까요. 듣기 좋은 소리를 안 하니까요. 그래서 나 듣기 싫은 소리를 자꾸 한다면서 듣기 싫어하고 저거 하나님 선지자 아니라고 저 거짓 선지자라고 하면서 괴롭히고 욕하고 비난하고 그러잖아요. 여러분, 거짓 선지자는 어느 시대나 있고요. 그 거짓 선지자는 그 거짓말을 아주 능숙하게 잘하는 사람들이고 그 거짓말에 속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아요. 특별히 여러분, 물질에 욕심이 있으면 그 물질의 욕심이 그 사람의 눈을 멀게 해서 볼 것을 보지 못하게 하고 들을 것을 듣지 못하게 해요. 이 발람이라는 사람이 신접한 자입니다. 귀신이 들어와서 그 귀신과 교통을 하면서 귀신이 자꾸 이런저런 걸 보게 하고 듣게 하고 할 수 있는 일들을 하게 하는 그런 능력도 주었어요. 근데 여러분, 나귀만도 못하잖아요. 물질에 욕심이 있으니까요. 자기 앞에 천사가 다 칼을 들고 자기를 죽이려고 왔는데 그걸 보지 못해요. 그런데 나귀의 눈은 열려가지고 지금 자기 앞에 가야 될 길에 천사가 칼을 들고 죽이려고 하니까요. 나귀는 가지 못하고 옆으로 피하고 저쪽으로 피하고 나중에는 할 수 없이 무릎을 꿇고 못 가는데 발람은 눈이 멀어가지고 보지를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선지자로 쓰임 받다가도 어느 순간부터 이렇게 변질이 돼서 거짓 선지자가 되기도 합니다. 저와 여러분의 신앙은 어떨까요? 나는 괜찮을까요? 그게 제일 위험하지요. 된 줄로 생각할 때가 넘어지는 때라는 거죠. 차라리 넘어졌을 때가 더 낫습니다. 왜냐하면 그 넘어졌을 때, 그래서 내가 힘들 때, 그때는 또 하나님을 찾기가 쉽거든요. 세상에는 저와 여러분을 속이고 우리를 멸망의 길로 끌고 가려고 하는 이런 악한 자들. 여러분, 오늘 말씀에 하나님께서 천사를 통해서 32절에 보면 보라, 내 앞에서 네 길이 사악함으로 내가 너를 막으려고 나왔다 그랬어요. 지금 이 사람이 가는 길이 사악한 길이라는 걸 하나님이 아시지요? 왜 사악하다고 하는 겁니까? 그래도 하나님 몰래 이스라엘 백성들 잠깐 한마디라도 저주하는 말을 하면 내가 어마어마한 돈을 받을 텐데, 그 발락이라고 하는 모압 왕이 제시하는 그 금은 보화가 얼마나 대단하겠어요. 한 나라를 살려주는 일이고 또 한 나라를 멸망시키는 일인데, 그 정도는요 작은 돈 갖고 되어지는 일이 아니잖아요. 자기를 그래도 믿고 인정해주는 그런 사람이기 때문에 어마어마한 부귀 영화를 누릴 수 있는 건데, 이거 포기하기가 쉽지 않은 거지요. 물질 앞에 우리 다 약합니다. 나는 전혀 그렇지 않다. 우리 그렇게 자신하지 말고요. 내 안에 있는 이런 탐욕들, 물질에 대한 욕심, 이걸 깨트리기 위해서, 그리고 하나님 앞에 내 눈과 귀가 멀지 않기 위해서, 그런 거짓 선지자에게 속지 않기 위해서 우리가 더 말씀 위에 서야 되고 진리만을 붙들려고 매일매일 나의 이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을 박아야 돼요. 그러지 않으면 다 우리도 위험합니다. 하나님이 가지 말라고 허락하지 않은 길을 가려고 하는 이 욕심이 자꾸 끌어가는 거거든요.
사람에게는 본능이 있습니다. 근데 그 본능이 사실은 악하지 않은데, 원래 하나님 주신 본능은 악하지 않아요. 그런데 사탄에 의해서 아담과 하와가 거짓말에 속고 그래서 죄를 지은 다음부터는 우리의 본능도 다 죄로 물들어 버렸어요. 근데 세상은요, 본능을 억제하지 말고 본능대로 살아야 행복하다고 가르쳐요. 본능을 억제하는 건 잘못된 거다 하면서 결코 본능을 억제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인간의 본능을 몇 가지를 생각해 보면 사람은 먹어야 살죠. 식욕이 있어요. 식욕. 근데 먹는 거를 식욕이라고 표현한 것은 뭐냐면 먹는 거를 탐하는 이 욕심이 있다는 뜻입니다. 또 우리 자야 살죠? 수면욕이라고 표현합니다. 수면에 대한 욕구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먹는 것이 본능인데, 자야 되는 게 본능인데, 이거 본능대로 그냥 마음껏 하게 내버려 두면 어떻게 될까요? 식욕과 본능도 적당하게 억제를 해주고 관리를 해줘야 우리가 삽니다. 우리도 이 새벽에 안 나오고 잠을 자면 얼마나 꿀잠일까요? 그죠? 새벽잠이 제일 깊이 자는 잠일 수 있거든요. 밤새도록 잠을 못 자가도 새벽이 되면 그냥 힘들고 지쳐서라도 골아 떨어져서 깊은 잠을 자요. 근데 그 시간에 우리는 나와야 되잖아요. 왜 그런 겁니까? 잠을 자고자 하는 이 욕구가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하고 또 그것이 충족이 돼야 하지만은 그것을 절제하면서 그것을 관리하면서 잠을 깨고 일어나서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것, 내가 욕구대로 이 잠을 자고자 하는 욕구대로 살면 안 되기 때문에 그렇잖아요. 그래서 잠언에 보면 뭐라고 그랬어요? 좀 더 자자, 좀 더 졸자, 이렇게 우리에게 욕구가 발동이 되어지지만은 어떻게 된다고 그랬어요? 그렇게 되면 본능대로 살면 어떻게 된다고요? 빈궁이 찾아온다. 게으른 사람은 밭에 풀이 가득할 수밖에 없다 그랬어요. 여러분, 먹는 것이 인간의 기본적인 욕구지만 먹는 것도 절제를 하지 않으면 어떻게 돼요? 살이 너무 많이 쪄요. 살이 찌는 건 결코 유익하지 않습니다. 많은 병을 불러와요. 그러죠? 그러니까 먹는 것도 절제를 하는 거예요.
인간에게는 이렇게 식욕도 있고요, 수면욕도 있고요, 색욕도 있고요, 명예욕도 있고요, 물질욕도 있고요, 권세욕도 있고요. 다 이게 욕구라고 말하고 이게 욕심이라고 표현해요. 근데 그런 욕심을 우리가 관리하지 않으면 죄의 길로 가는 것이고, 그게 하나님을 떠나는 길로 가고 우리 멸망의 길로 이끌게 돼요. 오죽하면 돈에 대한, 돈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으면 1만 가지 악의 뿌리가 된다고 말합니까? 그 돈을 사랑하는 마음을 우리가 적절하게 관리하지 않으면, 이 욕심을 끊어내지 않으면 우리는 그 욕심에 이끌려서 멸망의 길로 가는 거예요. 지금도 여러분 세상에는 남의 돈을 몰래 다 훔치고 내 것으로 만들다가 그게 걸려서 감옥에 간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이런 일들이 우리 주변에서 너무 비일비재하게 일어나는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보면서 이런 발람 같은 사람이 되지 않도록 우리 자신의 끊임없이 올라오는 이 욕심들을 깨트려야 됩니다. 그리고 말씀 위에 서야 이런 것들을 분별이 되어지고 참과 거짓이 분별이 돼서 누가 내 옆에서 아무리 그럴듯한 말로 사탕 발림을 해서 말할지라도 그것을 분별해야 우리가 살아날 수 있어요. 결국은 여러분, 이 사람이 하나님이 가라고 그래서 발락을 만나러 갑니다. 하나님은 왜 허락했을까요? 이 정도 혼을 내놓은 다음에 이제부터는 하나님이 이 사람을 통해서 하실 일이 있어요. 그러면 깨달았어야 되거든요. 근데 끝까지 못 깨닫잖아요. 하나님이 그를 통해서 이스라엘을 하나님이 얼마나 축복하셨는지, 그리고 그 이스라엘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실 일이 얼마나 위대한 일인지를 다 보았어요. 그걸 가르쳐 줬어요. 이제 내일 볼 건데요. 여러분, 그러나 끝까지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없어요. 하나님을 내 하나님이라고 그럴듯하게 기가 막히게 위장하고 포장하지만 마음 중심이 아닌 거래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없어요. 그저 세상의 잡신들, 귀신 따위를 따라다니면서 거기에 종이 돼서 그냥 그가 시키는 대로 하다 보니까 좋은 일이 생기고 돈이 생기고 명예가 생기고 그것만 좋아서 그 길만 따라가는 참 멸망의 길로 가는 어리석은 인생이잖아요.
우리가요, 하나님만을 믿어야지, 하나님도 믿고 세상의 잡신도 믿고 그러면 절대로 안 돼요. 어느 목사님이 C채널인가요? CTS인가요? 거기서 하시는 말씀에 어느 날 목사님한테 도사가 찾아왔대요. 흔한 일은 아니죠? 그래서 대화를 주고받는데, 어떻게 도사님이 이 목사를 찾아왔냐고 그러니까 우리 집에는 권사님들도 많이 온다고. 그래서 목사님이 그럼 나도 관상 좀 한번 봐달라고 그랬더니, 아이고 목사님 그런 소리 하지 마시라고. 목사님 같은 분은 하나님을 잘 믿기 때문에 관상을 봐도 그게 다 바뀌어가지고 볼 수가 없다고 그러더래요. 여러분, 하나님도 섬기고 잡신도 섬기는 그런 어리석은 사람이 돼서는 안 돼요. 이런 도사들의 입에 오르내리는 권사가 되면 안 되잖아요. 우리 삼성교회는 없어야 되는데 그런 권사님들이. <laughs> 그죠? 아, 세상이요 너무 혼탁한 시대가 됐어요. 저 사람이 진짜 목사일까? 가짜 목사일까? 이런 게 자꾸 의심되어지는 그런 세상 속에서 우리가 살아요. 우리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바로 섭시다. 늘 나도 순간순간 넘어지고 무너지고 자꾸 미혹당한다는 사실을 깨닫고 하나님 나를 지켜주세요. 말씀 위에만 서게 해주세요. 잘 분별할 수 있도록 진리로 내 가슴에 채우게 해주세요. 악한 원수 마귀들이 우리를 사방에서 공격하고 유혹할 때 그런 것에 넘어지지 않고 미혹당하지 않도록 나를 지키고 내가 가야 될 길만 가는 이런 삶이 되어야 합니다. 기도합시다.